그런 것 같은데?
아주 아예 달라. 아니 후게 후게. 만두 후가 맛있어. 맞지?
다들 이거 바꿔 먹어.
말아서 먹어.
아, 추가할래.
아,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아,
가자, 가자.
시장에 생각하지 마.
아, 씨. 아, 나 네 보조 배터리 내가 챙겼다.
어?
보조 배터리 내가 챙겼다고.
왜? 아니, 너 두 번 나오고.
아,
아, 씨발, 그런 거 없어.
안 먹으니까. 어디 갈래?
아, 나 피씨방 가서 자고 싶어.
또 똑같이 깨셔야 돼.
우리 며칠 생각하면.
야, 태영이가 진짜 했잖아.
여기 한 분 한 분 맞으세요.
어, 언제 끝나? 어, 일단 우리 피씨방 가 있을게.
예, 차 뭘로 좀 드릴까요? 예, 오천 원, 삼천 원 환불 좀 부탁드릴게요.
어떡하지? 이게 저기
안 되겠나?
소매를 주게 생겼다.
회 먹을래, 죽이 먹을래?
밤이나 지금 우리 걸어가면
야. 네. 아, 씨발, 존나 비싸네, 회랑 고기도. 씨발, 내가 어떻게 사.
어.
가지 마.
태영이야?
잠깐, 야, 좀 기다려봐.
태영아, 고생 많았다. 미안하다. 어. 아, 그래? 몰라, 머리 아프긴 한데 그 머리는 아닌 것 같고.
먹어.
아, 일단 잘 갖고 와.
먹어.
어, 피씨방 가 있을게. 아, 씨, 귀 아프다.
스피커 소리 같은 게 스피커인데 왜 그걸로 주는 거니?
아, 씨발, 스피커, 아, 귀 아파. 못 봤어.
아니야, 야, 새해 때도 이렇게 안, 안 취했거든?
호떡 기계 찍어내는 게 오백, 오백팔십이래.
이게 기계가
어, 그 기계가. 어.
아니야, 새해 때도 막 가긴 했어.
야, 우리 주저를 하면서 먹어야지.
아, 있어서 아저씨한테 물어봤거든.
주저도 안 남겨야지.
이난이랑 우리 소주 그냥 시.
한 분이세요.
아니, 아니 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했거든? 먹어. 갑자기 소주 좀 끓어. 근데 안주 안 먹었거든? 안주 먹었을 때 존나 안 먹고.
야, 그런 건 괜찮아. 우리 술집 할 때는 안주도 없어. 쉽게 하면은 이거 술 이렇게 깔아놓고 가위바위보 해서 진 사람 먹고 다 먹고 딱 이렇게 내려놓고 지는 거 있잖아.
아, 음.
내려놓고 다 먹자마자 가위바위보 다시 해야 돼. 그러면 진 사람 또 먹고 안주 못 먹어.
아, 근데 그게 맞지, 근데.
그러면 그건 시간이 없어.
머리 아파.
안 걸린 사람, 안 걸린 사람은 안주 더 먹고.
안 걸린 사람은 뭐 안주 먹고 쉬고 있고 가위바위보 낸 사람은 뭐 연속으로 다섯 번 이기고 그럼 다섯 번 그냥 먹어야 돼.
야, 니 좀 먹을래?
에휴, 배불러.
배불러.
나 배부르다고?
막.
야, 그냥 연안이 뭐야 인원이 이거 밥 하나 주지. 밥 하나 시켰는데
그러니까.
그냥 지가 시키길래 왜 시키지 그냥.
밥 좀이라도 말아서 먹어. 고기랑 건져가지고
밥을 먹으라고. 밥을 먹고.
고기랑 건져가지고 먹어.
고기가 있어?
있어, 소고기 있어.
소고기 해장국인데
이거는 말했너.
불편해. 있잖아, 거기 방금 지나갔는데?
안녕하세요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뭘 안녕하세요.
밥, 밥을 몇 공기 먹는 거야?
예?
밥 몇 공기째야?
아, 얘는 이제 처음 먹는 얘가 두 개 먹고 얘가 이제 한 공기 먹는 거야.
아니요. 아니 술병 걸렸나봐요. 기억이 안 나요.
아, 지금 술을 먹어 설장이야?
아니,
아, 조용히 빨리 먹으라고.
아 먹은 거 다 생겼어.
야, 이 식당에도 그런 얘기 하지 말고.
서울 남자 부산에서 진짜 다.
어디서 놀러 왔어?
저는 전주, 마산, 서울이요.
응. 왜 다 틀려?
저희가 학교가
저희 대학 동기
어디, 어딘데?
그 대학교 대학교는 구미예요.
경운대요.
어?
구미. 구미예요, 구미.
꿈이, 꿈이.
구미.
어, 부산 빡세네요. 이거 이게 고기야?
아니, 아까 나 큰 거 있었는데 나.
민지 아니야, 민지 이거는?
나 큰 거 있어.
근데 그 팔, 그 팔씨름 하러 왔다 갔다 할 때, 그거 남자만 안 걸려.
그래, 야, 형이 팔씨름 걸렸잖아.
말, 알지?
한 두세 번 졌어.
삼 연패 했다며. 삼 연패 했다며.
한 연패는 아니고 한 두, 두세 번 졌어.
근데 코인 없어가지고 우리 소주, 소주 마시고 모든 코인 세 개 그거 그거 다 굴렸잖아.
우리 눈싸움 해가지고 나는 눈싸움 한 번도 안 잡혀.
여자는 뭐 왜 안 하노?
뭐라고?
내가 하지 말자고 해서 안 한다고 했는데 여자하고 같아가지고.
여자로 아니 아니 임마 그러니까 이게 그 서돌
아니 갑자기 여, 아 갑자기 눈 감아서 웃는 거야.
그게 귀엽잖아.
그래가지고 했는데
아니 그니까
넌 이천사, 이천사 년생?
육 년생이야.
육 년생?
응, 이제 삼 년이.
아니 아니 눈을 안 감았는데 그래도 나보고 감았대.
그래 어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아니 이게 지면 원래 한 줄 한 줄 내가
그래가지고 예? 예? 아니 가져가라 <laughs> 그래가지고
누나.
지랄이라니까.
아니 두개 달라 해서 두개 준 거야.
쟤는 호구 잡았다고 좋아하거든.
그래.
아, 근데 나보고 이, 걔가 이쁘다 나보고 이쁘 너 이쁘자 했거든?
그러니까 동자 말대.
응?
야 이쁘자 했거든 걔가.
어.
동자 말대. 저 이쁘죠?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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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다 하긴 했는데 아직 끝까지 없어.
이거 왜 있는 거야?
그러니까 잠시만. 아니요 하면서
혹시 몰라 딱 이쁘다 해서 눈을 감으면 내가 이기는 거잖아.
와, 이거 자해공작할 수 있네.
다영이 또래인지라 했더니.
그러니까.
아니 아니
아 근데 야 서울 여자 존나 서울 여자.
아, 조용히 하고 빨리 먹으라고.
야 그 동네에 있는 사람이 훨씬 예뻐 동네에 있는.
알겠으니까 조용히 하고 먹으라고.
아니 이만을 이게 잃었다 얘가. 나는 이거 옆에 그.